잠시만요.
예, 요 새우가
자, 울릉도 현지에서 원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예, 예, 원조지 우리가.
예, 보니까 원조 맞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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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설명을 좀 간단히 부탁드리기에 앞서서 우리 저 목소리만 들어가는데 우리 저 사장님 이 누구신지 잠깐 목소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 저 울릉새우 처음 개발했는
예, 예. 아, 개발했는?
분 저거 와이프입니다. 예.
아이구야. 감사합니다.
우리가 47년 전에 이걸 우리 아저씨가 망자를 해가 처음에 울릉 건에서 요새우를 잡았어요.
예. 어허. 울릉군에서. 아, 그 새우 이름이?
요거 일본 사람은 대화를 합니다. 예, 예.
대화.
이거는 참새우라고 우리는 그런데, 네, 대화를 처음에 대화 이게 전에는 장기 없고 굵은 게 많이 났어요.
참새우. 네네. 네네. 아하.
옛날에 우리 잡을 때는 이게 굵은 게 많이 나가지고 뭐 어떤 데는 막 100kg도 잡고 막 새우를 많이 잡아가지고 아이스 그때는 이거 산 것도 팔 줄도 모르고 울릉 건해가 이거 팔기가 애려버가 육지로 이제 수출도 하고 일본 수출도 하고 예, 외외도 나가가 냉동해가지고 많이 나갔어요.
네네. 네. 네네. 예, 예. 아, 그렇구나. 네네.
근데 지금은 이게 양이 없어가지고 좀 쉬다가 이제 다시 이제 그거 하다가 또 이게 개발, 새우 이거 개발했는 분이 몸이 아파서 손을 놓고 사이가 지금 받아가지고 한 4년 동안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양이 없어서. 네네. 네.
새우 맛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새우 맛이 틀려요.
요거하고.
예, 예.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일반 언론에 나오기는 세 가지로 제가 알고 있어요.
세 가지는 요 보리새우.
닭새우, 독도, 보리, 보리.
예, 보리새우 요거하고 세 가지입니다.
아, 세 가지.
예, 예.
보리하고
요거는 독도새우.
독도새우.
요건 독도 건에서 나는 기고 요거는 울릉 건에서 나는데, 예, 건에서 나는데 이거 지금 또 독도새우가 울릉 건해가 많이 납니다.
예. 울릉도 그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건해도 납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분들이 좀 많은 이 좀 올바른 정보를 좀 알았으면 좋은데 많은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 우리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만 좀 담아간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몰라요. 그분들은 아니요.
얼굴을 담아 주시면 참 좋은데 그래서 목소리만 담았습니다.
아니요.
예, 목소리만 담았어요.
예, 예, 예. 난 뭐, 목소리도 사투리, 야, 사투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얼굴을 담지 않겠습니다. 울릉새우와 독도새우의 이 맛만 영상으로 담을 거고요.
<laughs>
우리 저 실제 대표님 우리 음성만 담아갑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울릉도 현지에서 라이프 농자 관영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